모노.
누가 하면 내가
아, <clears throat> 뭐 이제 할 거냐?
어.
아, 피하고 있었는데, 씨, 뭐, 초대.
아, 민재 하기 싫구나. 와, 트리다, 트리. 아, 화물 내려.
아, 여보세요. 잘 들리냐?
뭐 들어갈까?
잘 들리냐?
가자.
어, 잘 들린다.
아, 그, let's go.
오케이.
Let's go, let's go.
덕진, 니 칠 단계까지 가보자.
오케이.
칠 단계 이러고 있다. 사 단계는 갔냐?
우리 오 단계까지 갔는데.
우리, 우리 오 단계까지 갔어.
오 단계까지 갔다고? 아, 그래? 야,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어디지?
어, 어, 어.
아씨.
씨발.
누구야?
아니, 아니, 솔직히 게임을 저렇게 만들면 어떡해! 튀어나오는 거.
아, 당신이 죽었노.
제키 아니야? 난도질하네.
맞아.
아, 아, 어금니 뭐 잘하려고 한다.
그래?
근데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사실 아까 존나 했었거든요? 아까 민재랑, 저 뭐야, 유지호랑 나랑 해가지고, 그, 한, 진짜 개 많이 했단 말이죠.
몽, 몽키. 어이.
근데, 어, 다 힘들어가지고 중단했다가 지금 왔는데,
버려.
야, 이 새끼 어그로 끌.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나는 이제 그거지.
어차피 일라니까 한 번만 하면 되는데.
그 뭐냐, 페널티지, 페널티, 나는.
그래.
어!
<laughs>
잠깐만, 일단은 야 최대한 야 최대한 머리 가져. 머리 머리.
어.
머리 가져오라고? 아, 오케이. 아, 놀래라.
잠깐만, 야 지금 누구?
아, 놀래라.
<laughs>
꼴코 케이엠엘 어디 갔노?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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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아니, 한번 볼까? 아, 잘 옮기고 있네.
아, 옆, 돌려, 돌아, 돌아.
뭐야.
한 번 더, 한 번 더.
가자 가자 가자.
지금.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덕진이 대가리냐 이거?
어, 덕진 머리.
어이구,
야, 나와야 되나?
잠깐만. 야 씨발.
잘 죽었다. 잘 죽었어.
잘, 잘 죽었다고?
잘 죽었다.
야, 덕진이가 제일 잘하지 않아, 여기서?
맞아? 덕시가 제일 많이
나는 페널티지.
아, 오케이, 확인요.
아!
레지, 레지, 아.
<laughs>
서비스 스테이션.
돈 많이 벌었어.
잠깐만, 이거 말고 저거 사야겠다.
어, 섬광탄이다.
뭐야 저거? 아, 야 사는 거 눌러봐. <laughs> 죽이자 이거.
씨발로마 씨발로마 씨발로.
<laughs> 죽여 죽이자 죽이자 그치?
개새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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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laughs>
<laughs> 어!
어.
아!
아, 까비!
어.
아, 존나 아쉽고.
어. 어.
가자, 이제. 출발할게.
레지, 레,
어? 키모티?
오늘 밤
오늘 밤밤. 레벨 이.
맥도나.
레지.
어, 뭐야. 상, 어, 상품이다, 상품. 어, 아이고, 실수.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안 돼, 민재야. 이제 어떡해.
우리 민재 내가 실해줄게.
야, 야, 이거 미끼로 써, 이거 미끼로 써. 가자.
가자, 가자!
<laughs> 넌 재물이다.
야, 괴물 나오면 그냥 던지고 튀면 되는 거 아님?
어, 맞아.
어, 씨바 놀래라. 야, 니, 야, 니 있다, 여기.
맞아, 여기 나 있어.
인사해라, 이거. 엥?
오른쪽에 괴물 있어.
어, 잘 가. 아이고, 어, 문을 뚫고 오시네.
화난 새끼 아니노, 이거. 함 할래? 함 할래?
<laughs>
맞으면 안 돼.
오, 야, 좋다.
캐릭터, 캐릭터 띨빵 해가지고.
오. 야, 씨바, 저, 저, 좆됐어. 좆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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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어.
야르.
야, 저기 존나 큰 거 있다, 저기.
어.
안테나 달고 있는 애.
대가리 안 되나,
아, 그거? 에, 이상한 거. 피하기 존나 쉬움.
음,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앉으면 돼. 앉아, 앉아. 아, 레이, 레이저 빔 쏠 것 같으면 앉아야 돼.
아니, 덕진이. 아니, 그거 아니야. 오 단계 나왔다, 새끼야.
아, 아이, 잠깐만. 아이, 쟤는 다르잖아.
난 사람.
내가 알고 있던 애랑 좀 다르게, 다른데? 와봐. 야, 돈.
나이스.
이제 살아났노?
야, 피줘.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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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와, 일로와.
아니, 우진아?
어?
이거 좀 들어봐봐, 철문 좀.
아, 오라고, 야, 씨가.
좀 옆으로 치우자, 이거. 저기 아까 저쪽으로 가니까 괴물 있었거든. 이름을 뭔지 모르겠는데. 야, 아무튼 모데카이저 있었어. 저기.
모데카이저라는 말만 들어도 알아.
여기, 여기.
나는 몰라. 얘들아, 나는 모른다니까.
몰라?
어, 모데카이저가, 아니?
맞아볼래? 맞으면은 누군지 알걸?
덕진이 여 안에 있다. 여 안에 있다.
그래, 난 봐서 알아.
그니까.
모데카이저가 누군지 모를 뿐.
덕진이 안에 있다고.
어, 야, 얘 개 비싼 거 아니야? 얘 만 원짜리 있다, 만 원짜리.
개비싼 건데, 그 개비싼 거 그 바로 앞에 괴물이 있긴 해.
아!
아, 이봉! 다 뒤졌노. 야, 이거 분명히 만 원이었는데 왜 사천 원이냐, 이거? 가격이 존나 하락해버렸지? 한 명이 안 보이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민재인데? 어, 실례할게요. 어, 실례할게요. 아니, 다 없네? 발견. 오케이. 어! 그럴 수 있지. 어, 더 있네, 여기.
야, 김덕진.
번호.
야, 좀, 좀 더 몰래? 아니다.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씨발놈아, 열어, 열어, 열어.
야, 끝난 말이라 나도 들어간다.
안다이 할래 말래?
씨.
<laughs>
뭐야, 뒤졌어?
야,
야, 이거 망했다.
야, 네.
야, 이, 야, 이거 저장하고 유지호 넣, 넣어서 하자.
고개. 아, 씨발.
어... 샵.
I just wanna be part of your family.
야, 가자, 이제. 안 오면은 터짐.
아야, 누가 총 쏘냐, 이씨.
안 오면 터짐. 안 오면 빵빵 터져버림.
이 적분 저격인가?
삼십 분을 모두 모두.
야, 이
씨발,
아, 지 혼자, 지
개새끼들아, 좀
나 어디 갔노?
혼자 다 써버렸어.
나눠 먹어라, 씨발.
할 수 없음 좋겠네.
아니, 야, 내가 분명히 스태미나 샀거든?
아이스 다 풀어.
근데 누가 다 처먹었어.
아니, 스모.
응, 나도 샀어.
I just wanna be part of your family.
야, 이거 만 팔천 원, 야, 이거 너.
민재 이 단 점프.
만 팔천 원, 씨. 어,
아유, 지...
아, 아, 어, 미쳤나.
야, 뭐야, 이, 이, 뭐야, 이거 김덕진.
아니, 아니, 기다려봐.
뭐야, 이, 뭐?
나 이거 다이아몬드.
이 김덕진 뭐야, 이거?
야, 부숴, 이거.
어, 야, 이거 너무 느려진다, 이거.
뭐야?
야, 벽에다, 벽에다 기대, 벽에다 기대게.
얘들아, 이거 좀, 얘들아, 이거 좀 잡아줘.
어.
뭐, 오케이, 오케이.
어디야, 어디야?
이거, 이거
아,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내가
잡아줘.
아, 오케이, 오케이.
잡을게.
야, 이거 최대한 붙여봐.
잡아, 잡았어, 잡았어.
이거, 야, 이거
잡았어.
오케이, nice, nice,
최대한 붙여봐.
잠깐만,
nice.
야, 야, 개, 개 느려지는데?
잠깐만, 너무, 너무 느린데? 너무 느린데?
어.
야, 야, 카트에 넣자, 카트에.
<laughs>
카트에 넣어, 카트에. 카트. 아, 존나 느려.
아니, 얘들아, 이것도 있다. 얘들아, 이것도 있다니까.
아, 아, 기모띠.
아, 그러면
이것도
어디?
현금
있다니까. 위에, 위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더 있어, 더 있어.
개잘 잡는다, 진짜.
트리 뭐 레몬 트리가.
오케이.
레몬 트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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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마지막, 마지막.
어, 뭐야, 어디 갔지? 야, 없어졌는데, 카트가?
저, 저기 안에, 저 뒤에 있다, 저 뒤에.
너, 씨발, 팔아.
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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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마지막, 마지막.
야, 다음 방 찾아라, 빨리.
됐어.
다음 방이네, 개새끼들.
키라.
어, 야, 벌써 삼만 원이라고?
응, 다음 방 찾아.
아니, 쟤네 뭘 한 거야, 도대체? 뭘 하는데 삼만 원이나 번 거야?
와, 돈다발 레전드.
아니, 뭘 하면, 뭘 하면 벌써 삼만 원인 거야?
야, 방 찾고 올게.
오케이.
오케이.
아!
<laughs>
야, 샷건맨 있다, 샷건맨.
나 피 없어.
쟤, 쟤는 소리를 잘 들어.
응.
야, 쟤는 소리를 잘 들, 어, 야, 여기. 야, 일단은 우리 첫, 어?
안 나, 할래 말래? 뭐냐, 이거 폭탄이야?
야, 술에 아직 이거 안에다 넣지 말고 좀 더 벌자.
열고 갈게.
기다려봐. 대가리 넣어야 돼, 이거.
뭐야, 저 누구 대가리야?
이거, 우진이.
야, 덕신아, 가만히 있어봐.
어.
천상의 빛.
아이고야. 아, 미친.
<laughs> 몰라리노, 씨.
돌았나.
안, 어, 씨!
아니, 야, 아, 뭐해.
됐다.
아, 돈 따발 주제 존나 무겁구만.
거기 마왕! 나의 소드 엑스칼리버를 받아라!
어우, 야, 아,
뭐라는 거야?
나의 소드 엑스칼리버!
엑스칼리버 뭔데, 이거?
Oh my.
엑스칼리버, 씨.
야, 돈 존나 깎인다. 됐다.
야, 술에 넣어.
카드 넣어, 씨발. 소드 엑스칼리버도 넣어, 이거.
간다!
어, 야, 사람 들어가는 거 아니다, 저거.
어, 개새, 개새!
하트 부서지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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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오, 씨발.
생명의 은인이다. 가자.
그러니까 내가 카트 뺏어
가자.
네, 지.
사, 살려줬다, 애들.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야야, 가면 안 돼. 가면 좆된다, 지금.
왜?
음.
야, 우리 집 앞에 샷건맨 대기 타고 있어.
안녕.
아, 집 앞에 샷건맨 대기 타고 있다니까?
지금 뭐 호로아를 했냐, 갑자기?
안녕, 얘들아.
덕진이 뭐 호로아 했네?
안녕. 안녕.
덕진이 바이저도 됐는데? 아, 꺼져, 씨!
아, 에... <laughs>
야, 통나무 이거 뭐야?
몰라, 관인 것 같은데? 야, 기다려봐. 나 이거 가격 깎아볼게. 어, 뭐야, 없어졌?
없어져?
뭐야, 없어졌네?
<laughs>
어, 뭐야, 씨불. 야, 이걸, 어, 아, 씨. 야, 이걸 내가 원하는 대로 뱉을 수 있는 게 아니야, 이거. 아, 아, 됐다. 아이고, 경호야. 미안하다. 야, 경호 뒤져버렸어.
한 명은. 아쉽게 됐네요.
괜찮아. 필요 없는 존재였어.
야, 저게 현실돈이었어.
어, 프라이팬!
아, 지랄.
야!
신호 안 참.
야, 빨리 구매해봐. 이 새끼 죽여버릴라니까, 이 새끼.
야, 이 개새끼야.
<laughs> 야, 이 새끼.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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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개새끼야.
죽여버릴래.
나라, 나라.
<laughs>
아, 뭐야. 누가 뭘 이렇게 맛있게 시켜놓은 거야. 미친
와,
야, 씨.
새끼들, 이거.
씨발, 하나도 못 먹었는데?
야,
야,
아, 씨,
일단 난 먹은 게 없긴 해,
김경호다. 야,
맛있다.
이때까지.
김경호.
응, 나야. <laughs> 야, 김경호, 이거 봐봐. 나 더 멀리 날아가.
나라.
나 더 멀리 날아가.
<laughs> 해봐. 여기 화장실 없냐? 변기통에 넣고 싶어. 어!
도란. 민지야, 뭐 먹어?
아?
어, 니 말고 또 누가 있겠어.
나 떡볶이 먹는다.
맨날 먹노.
아, 아이, 씨발.
어, 어, 뭐야.
덕진이랑 창, 덕진이랑 창원해야겠다.
아, 지랄.
아, 그거, 그거.
오.
그게 안 되네.
얘들아, 나왔어.
나 오늘을 위해서
아, 씨발로.
덕진아.
아, 아직 이만 원이야, 아직 이만 원이야.
한참을
괜찮아, 아직 이만 원.
덕진아.
기다렸죠.
내 선물이야, 덕진아.
그대의 꺼내길
뭐.
내 결혼, 우리 결혼 반지야.
내 사랑을 바랬죠.
그 유지호가 이미 가져가고 있는데? <laughs>
아니, 씨, 씨발.
잘 있어 얘들아. 난 갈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만의 리그다. 내가 살기 위해서.
안녕! 어, 야, 위에 다이아랑 나침반. 어, 항아리 있다 여기. 어, 여기 돌도 있네. 야, 돌이야 이거 뭐야 이거?
구 아니야? 어. 나침반 날라갔다 백 원 깎고.
건영아 제발.
돌렸어.
Sorry, bro.
야반시에다.
어, 야, 저거 뭐지? 이거 개 비싸 보임. 이만 사천칠백 원? 야, 이만 사천칠백 원짜리인데?
이만 사천칠백 원짜리 자명종 들자.
야, 뿌리. 아, 가로로 들래.
어, 야, 눕혀, 누, 눕혀봐봐, 눕혀봐봐. 오케이, 퍼펙트. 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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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어, 야, 잠깐만 내려놔봐.
아, 씨발, 어떻게
야, 일단 우리 파는 곳이 어딨어?
파는 거, 그, 저쪽, 저쪽에. 어.
어!
<laughs>
아, 도어라.
아니, 스모 앞으로 가고 있었는데.
다, 다 부수고 있네.
민지야, 뭐야? 민지 도어라. 아니, 오천육백 원짜리를 민지!
이게 뭐, 어.
아니, 떡볶이 작작.
아이, 씨발.
아, 떡볶이 먹으니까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지금 팔아도 돼?
어. 으치.
야, 이 새끼.
<laughs> 야, 민지야, 우리 저거 자명종도 주고, 저 자명종.
어딘데?
여기. 아, 맞다. 팔았구나. 그럼 이제 다른 곳 팔 때 찾아봐야지. 어, 어, 뭐야, 바로 찾았네?
뭐하니?
야, 큰일 난 거 같은데? 들어봐봐, 이거. 팔, 팔자, 이거. 어, 어. 어, 야, 야, 속도가 너무 빨라, 속도가 너무 빨라. 야, 쭉 가면 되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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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볼.
야야야, 이 새끼 좀 들고.
야!
<laughs>
야야, 덕지, 덕지, 뒤봐라, 뒤봐라, 뒤보라고. 이 새끼 좀 들고.
아, 뭐야.
아니, 경호가 밟아서 손 달았는데 방금.
아니, 김경아, 아까 저거 가지고 창놀이 하다가 돈 깎였어.
맞아.
아니, 야, 이거 이만 원이었는데 만 육천, 아, 어, what?
아, 야, 이게.
Holy shit. 야, 우리 이거 못 가. 당기면 됐다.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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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나. 어, 이거 뭐, 진짜. 어, 덕지, 니, 첫.
이 갈았죠?
쳐다보면, 쳐다보면 뭐라는 데 있어.
아, 엔더맨 같은 놈 그거.
홀리 쉣.
야, 경호야.
어? 나 이거, 이거 팔 수 있는.
야, 이 개새끼야!
들어, 들어.
뭐야?
아, 아, 스보.
왜 이렇게 힘들게 게임하냐?
어, 니 뒤에 괴물.
이 문짝 뜯어져, 근데.
야, 그냥 몸으로 밀어, 몸으로.
아, 저기 계단 있어.
계단 어디? 아, 씨발 개새.
아, 뭐야, 뭐야. 야, 레전드 박살인데, 이건.
아, 들고 왔다. 아이 개새끼야, 나라 나라. 너 뭐 뭔데 뭔데?
이마 다 부수고 앉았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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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빨리 해라, 빨리 해라, 빨리 해라.
야, 지우개 다 부숴.
돈 담당 빨리 해라.
야, 왜, 야, 얘 왜 이래?
뭐야, 왜 지우개 다 부서지는데? 얘 왜 지우개 다 부서지냐?
뭐 저 안에 뭐 위험한 거 있다고 하더니 괴물 아니야?
와타시가
오.
야.
기타. <laughs>
어씨.
일로 가야 되잖아.
아, 문짝 못 떴냐, 이거 문짝.
야, 근데 우리 그거 그거
<laughs> 겨우 제발. 야, 가만히 있어봐라.
어이. 개.
야, 누가 또 뒤졌어. 가말래? 슈퍼 점프!
이거 헌영이 대가리야?
점프.
어우, 야, 저거.
헌영이 대가리 이거 찍어주마.
야, 야, 야.
아! 나는 간다.
눈앞에 보면서 <laughs> 이 새끼.
씨발. 와. 아니, 우리 돈 사천 원 다 깨서, 야, 얘, 아. 저거 상대법이 뭐냐? 어디 있지? 하는 거? 울!
<laughs>
어우, 씨, 레전드 무서움. 파미토다.
아, 씨발 뭐야, 시체 있는.
아, 민재 여기서 뒤졌구나.
앞에.
이제, 민재, 그또.
어? 이 새끼 어디 갔냐? 뭐해?
애들 어디 갔냐?
아, 미친.
몰라.
어, 뭐야.
문 열라고, 씨. 문 열라고, 이 미친놈아.
<laughs>
아, 꺼지오라고.
니, 니 평생, 니 평생 똥꾸렁내나 마사라, 니는.
요.
어,
첨벙첨벙거리네.
아, 꺼지.
소리. 어, 어, 소리. 어, 소리.
어, 첨벙첨벙거리네.
이거 씨발 끝난 거 아니야?
몰라. 아, 큰일 났다. 여기서 이만 원 모아야 돼. 니네 다 뒤졌다. 어이, 함 뜰까!
알땡.
돌진, 돌진.
고리키퍼.
가라, 도진몬. 몸통 박치기.
아, 실패했잖아!
아니, 미스, 미스단도, 미스단.
오, 씨, 벌레,
아니, 아니,
미스단.
나를.
실패했잖아. 사실상 버러지 싸움 하러 온, 온 사람.
아, 같이 싸우자.
폐기장 들어가자.
아,
야.
싸우자고.
한번 싸워볼까? 어, shit, 엑스칼리버, motherfucker!
어이구야!
야, 오지마.
벌써,
다 썰어버릴 거야. 뭐야, 뒤에서 날 때리고 있었어?
<laughs>
야.
아우치.
만 칸.
야, 저거!
뭐하는데 막고 있길래 뭔가 했는데 니, 니가 나 때리고
오!
아, 아니,
있더라?
아니, 니 왜 근데 한 방 안 왔냐? 총 두 대 맞았는데, 너?
얘는 근데 뭐 더블,
야, 오진이, 오진이 개사기 편법 쓰는데?
아, 저 새끼.
얘 막 doubling 하는데?
와, 저, 진짜 거지같이, 진짜 거지.
더, doubling 하네?
야, 저거 개사기긴 하다, 저 무조건.
내가 왕이다.
에이.
아, 맞긴 해. 나 바로.